9평 이전에는 무언가 특별하게 9평을 위해서 준비하려고 하기보다는 이때까지 해왔던 공부들을 조금 돌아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이때까지 풀었던 문제집이나 개념서들을 처음부터 봤을 거니까 그걸 다시 본 학생들은 많지 않을 것 같아서 한번 펼쳐보면서 어떤 거를 내가 봤었지를 한번 복습하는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고, 9평이 끝나고 난 뒤에는 지금 제가 했던 것처럼 만약 이런 종이를 적어놨다면 거기에 옆에다 체크를 한번 해봤으면 좋겠어요. 내가 이 모의고에서 어떤 거를 했고 어떤 걸 못했는지. 그래서 점수를 무조건 본다기보다는 그 체크된 정도, 그리고 어떤 걸 체크했고 어떤 걸 체크 안 돼 있는지, 그래서 체크 안 돼 있는 거를 위주로 그 다음 문제풀이나 공부 계획을 좀 세워가면 좋을 것 같아요.
수동이 지구가 9평 전에 뭐 했었다고 우리가 받은 파일에 썼었잖아.
네.
그 오답정리 다 못했잖아, 9평까지.
네네.
그 얘기 좀 해주세요.
제가 9평 전 일주일 전부터 해서 이제 재수학원 선생님의 그 코칭도 있었고 저 스스로도 이때까지 풀었던 문제들을 한번 복습하는 게 중요하겠다 생각을 해서 풀었던 문제들을 모두 다 꺼내봤어요. 그래서 1월 달부터 풀었던 걸 다 꺼내보니까 많은 양이 있었는데 그 중에서 내가 체크해 놓은 부분, 이건 다시 봐야겠다, 아니면 틀렸던 부분들을 어차피 다시 볼 책이 아니니까 다 오려서 A4 용지에 붙여놓고 옆에다가 내가 가져가야 될 부분들을 다 적어놨었는데 사실 그거는 제가 9평을 목표로 9평 때까지 끝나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시작한 거긴 했는데 9평 때까지 안 끝나도 괜찮았던 게 수능 한 2주 전까지만 끝나 있어도 그때부터는 그걸 다 보고 다시 복습을 할 계획이었거든요.
그렇지. 음,
그래서 9평 전후로 그걸 시작을 했었어요.
음. 동, 음.
그 수동아, 어, 그 재수할 때랑 고3 때랑 언제가 더 긴장됐던 것 같아요?
네. 네.
9평 때?
9평 때요. 사실 재수 때가 더 긴장되었던 것 같아요. <laughs>
이유는요?
고3 때는 사실 학교 분위기 자체가 수시 원서철이기도 했고 학생들이 9평을 열심히 치지 않는 학생들도 굉장히 많았는데 그것 때문에 좀 긴장이 풀어져 있었던 것도 있었고, 재수 때 넘어가면은 이번 한 번에 끝내야 되고 수시 원서도 지금 9평 나온 성적으로 보긴 봐야 되니까, 그리고 1월 달부터 9월 달까지 내가 공부한 것도 헛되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마음에 좀 더 긴장이 됐던 것 같아요.
그러면 지금 이제 후배들한테 9평 즈음에서 그냥 한두 마디 정도 이렇게 남겨준다면 마지막으로.
네.
10평이 절대 끝이 아니라는 거를 명심하고 9평이 아니라 수능을 위한 준비를 해나갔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이제 길게 보고,
길게 보고, 네.
음.
점수 많이 움직이지, 그지?
네.
그래. 늦은 시간 오늘 기숙사 짐도 옮기느라 바빴을 텐데 너무 고맙고, 영상에 좋은 내용들 많이 담아주세요.
네. 네.
고맙습니다. 안녕.